안녕하세요. NAIN campingcar 노과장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제가 오늘 설명해드릴 차량은 르노 마스터 15인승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신차는 아니고 차주분이 계신 차량인데 차주님께서 판매를 원하셔서 저희가 영상을 찍고 있고요. 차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차주님이 이용하신 거는 한 번밖에 안 되는 신차 같은 중고 차량인데 내부 보여드릴게요. 외부 먼저 설명드리면요. 어닝 3.7m 어닝 설치되어 있고요. 이 차도 15인승이기 때문에 유리 보시면 다 통유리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외부 아래쪽에 물주 있고 한전 충전선 뽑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거는 서비스 도어예요. 원래 서비스 도어가 화이트만 나오는데 이 차는 실버 색상이다 보니까 서비스 도어 캡도 저희가 실버 색상으로 도장을 했고요. 여기 열면 변기 카트리지 있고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트렁크 가드 되어 있고요. 트렁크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있는데 이 차는 원래 쏠라티나 마스터 15인승 같은 경우는 침상 높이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근데 이 차주님께서 원하셔서 침상 높이를 10cm 정도 올렸어요. 그래서 70cm 정도 되고요. 그렇다 보니까 가드도 10cm가 늘어난 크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드도 마스터 밴보다는 약간 작을 수 있는데 조금 더 넉넉한 70cm 크기로 만들어져 있고 트렁크 공간도 올라갔으니까, 높이가 올라갔으니까 당연히 좀 더 넓게 쓸 수가 있어요. 한번 누우면 이 정도 크기 돼요. 그리고 불도 있고요. 콘센트도 12V, 220V 콘센트도 있어요. 뒤에 트렁크를 이렇게 열었을 때도 방충망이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방충망을 내리고 문을 열고 나서 쓸 수가 있어요. 방충망 내리면 여기 버클로 되어 있어서 버클 풀르고 지퍼를 내리면 돼요. 지퍼는 양면 지퍼라서 안쪽에서도 같이 쓸 수가 있고 저희가 매트가 뺑뺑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뜨질 않아요. 지금 여기는 좀 길이가 긴데 여기 매트가 지금 뺑뺑하게 마찰이 되기 때문에 이 틈으로 벌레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실내 보여드릴게요.
원래 마스터 15인승도 전동 스텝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거는 일부러 꺼놨어요. 그래서 스텝은 지금 문을 자동으로 설정해 놓으면 열고 닫을 때 자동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요. 여기 지금 이게 테이블 쫄대도 하나 더 대놨는데 보시면 저기 있는 테이블을 쫄대 똑같이 생겼죠. 저 쫄대가 양쪽에 있어서 안에서도 테이블을 쓰고 외부에서도 똑같이 테이블을 쓸 수 있게 테이블 쫄대 하나 더 장착해놨고요. 이거는 외부 샤워기예요. 외부 샤워기를 조금 더 슬림한 사이즈로 만들어서 여기다가 호스 꽂고 방향을 돌리는 거에 따라서 따뜻한 물, 찬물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시동을 켜서 차가 몇 킬로 탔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주행 키로수가 총 주행 키로수가 1631이에요. 이게 1631인데 우선 차가 부산에서 오는 키로수 있고요. 우리가 작업하고 검사소 갔다 오는 검사 그 키로수 있고요. 이 차는 저번 박람회 때 부산에도 한번 갔다 왔어요. 이게 전시할 겸 판매할 겸 저희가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지금 총 키로수는 1631이고 차주님께서 한번 사용하셨기 때문에 그 키로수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이 차의 옵션은 이거 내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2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어요. 한번 다시 내비 기능 한번 볼까요? 보면 내비, 라디오 이런 기능, 쏠라티처럼 그런 기능이 여기 지금 들어가 있어요. 거실 테이블, 저희가 이게 자작나무로 요즘에는 확장형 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확장해서 쓸 수 있게 되어 있고, 지금 여기가 사실 그 의자가 공간이 좀 좁아요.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공간이 옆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테이블이 낮아 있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접히니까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이렇게 내려와 있어도 사실 그렇게 왔다 갔다는 못하는 건 아닌데 또 체형이 다 다르니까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이게 지금 한 거의 10cm 넓게 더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앉을 수 있고요. 여기 쫄대가 이렇게 길게 있어요. 그래서 이 테이블이 여기가 이렇게 기역자처럼 돼 있잖아요. 여기까지 가도 들어가요. 여기가 저희가 그렇게 당겼다 넓혔다 해서 쓸 수 있게 테이블 구조를 이렇게 땄기 때문에 더 아이들이 있으면 아이들 뭐 밥 먹을 때 막 흘린다 그러면은 아이들 쪽으로 조금 더 당겨줘도 되고, 조금 어른이 앉아서 좀 좁다 그랬을 땐 더 앞쪽으로 밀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테이블도 쓸 수가 있고, 여기 독서등 있고요. 그 옆에 220V, 12V 콘센트 있고요. 우선 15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창문, 원래 있는 창문이에요. 차량 옵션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열 수도 있고 원하는 크기로 조정해서도 열 수가 있어요. 거실 위쪽에 상부장도 저희가 이렇게 칸은 두 칸이지만 뚫려 있기 때문에 긴 짐 다 넣을 수 있고요. 그 옆에 카오디오 스카이라이프 세탑이 있는데 어차피 스카이라이프 세탑은 차주님 거라서 나중에 빠질 거니까 이 차주님이 원하시면 이렇게 하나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머리 위쪽으로는 12V 도메틱 에어컨 설치했고요. 이 차는 차량용 에어컨 나오는 송풍구가 여기 위에 운전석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에어컨 바람은 이쪽으로 나와요. 원래 차는 두 개인데 저희가 두 개 더 늘려서 네 개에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송풍구를 4개로 확장해 놨고요. 그 밑에 운전석 위쪽에 스마트 TV 이렇게 각도 빼서 팬이 여기 있어서 그 거실에서 그 뭐 업무를 보시거나 뭐 아이들 요즘에 집에서 공부 같은 거 할 때 연결해서도 볼 수가 있어요. 주방인데요. 주방이 되게 넓죠. 주방이 이렇게 넓은 이유는 쏠라티랑 구조가 약간 틀려요. 어떻게 틀리냐면 쏠라티는 여기 침상 사이즈가 거의 185에서 6 정도 돼요. 근데 마스터 15인승 같은 경우는 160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길이가 벌써 26cm 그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만큼 주방이 넓어졌어요. 대신에 거실 공간은 쏠라티보다 마스터 15인승 이 차가 더 거실이 넓어요. 지금 냉장고 90리터 냉장고 들어가 있어요. 냉동실, 냉장실 별도로 쓸 수 있는 two door고요. 냉장고 바로 위쪽에는 이건 인덕션. 인덕션이다 보니까 인덕션 전용기만 사용할 수가 있고, 이 칸은 우리 양념장 같은 것들 몇 개 이렇게 꼽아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옆에는 수전, 이렇게 해서 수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주방 상판도 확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조리 공간이 돼요. 뭐 과일 씻고 야채 씻고 도마 놓고 타타탁 하고서는 바로 끓이고, 이런 구조가 우리 집처럼 조금 더 넓게 그렇게 활용할 수 있고, 마스터 15인승 같은 경우 주방이 넓다 보니까 수저를 넣을 수 있는 칸을 전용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수저, 국자, 주걱 뭐 이런 것들 다 여기다 수납할 수 있고요. 여기도 수납 가능한 서랍이 하나, 둘, 셋! 이게 세 칸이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 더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가 있어요. 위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작은 함 하나 있고요. 컨트롤 패널 박스 있고요. 그 옆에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래서 조리는 모두 다 주방에서 가능할 수 있도록 해놨고, 조리하다가 겨울에는 이게 거의 문 닫잖아요. 맥스팬 바로 위에 있어서 맥스팬 켜고 조리하면 바로 이렇게 환기될 수 있게 맥스팬 바로 위에 있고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은 우리가 불빛을 조금 어둡게도 할 수 있고 색깔도 바꿀 수 있고 조명 조절할 수 있고요. 우선은 고정형이에요. 가변형 아니라 고정형. 그리고 문은 템버도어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변기는 고정변기 들어갔는데 고정변기 싫으신 분들은 이동변기 충분히 가능하고, 변기 모양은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기 때문에 볼일 볼 때는 사실 이 방향이 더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볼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수전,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랑 물 나오는 세면대까지 다 있고, 거울이 또 이렇게 있어요. 거울이 이렇게 달리다 보니까 조금 더 넓어 보여요. 시각적으로 조금 더 넓어 보이게 저희가 이렇게 거울 위치를 이쪽으로 변경을 했어요. 창은 길이가 여기는 160, 여기는 185cm 정도 되고요. 위에 상부장 다 이렇게 요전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넓게 깊게 만들어져 있는데 지금 뚜껑 3개인데 사실 3개가 뚜껑이지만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긴 짐 넣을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칸으로 나눠져 있지만 이렇게 다 뚫려서 작업되어 있고요. 제 등 뒤에도 포인트 조명 해놔서 밤에 다 불 끈 상태에서도 쓸 수 있게, 혼자서 할 때, 일기 쓸 때, 책 볼 때, 잠이 안 올 때 다 끈 상태에서도 이거만 따로 개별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양쪽에 콘센트 220V, 12V 콘센트가 양쪽에 좌우 다 두 개씩 들어가 있어서 전기 핸드폰 충전하고 노트북 충전하고 그럴 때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잘 이제 대고 누우면 이 정도. 제가 155가 좀 안 되죠? 그래서 이만큼 남아요. 그래서 185 정도 돼요. 차량의 옵션은 인산철 800 들어가 있고요. 인버터는 3kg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주행 중 충전은 60, 한전 충전은 90 들어가 있고요. 옵션 사항으로는 에어컨, 블랙박스 2채널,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었고 여기 인덕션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청수는 200리터, 오수는 80리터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의 가격은 여기 확인해 주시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이 차주님과 연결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주행 키로수가 이거 조작해야 되나 보다. 역시 내 차가 아니니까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여기 나오네요.
나와요? 여기 떴네. 마스터 15인승 같은 경우 주방이 넓다 보니까 수저 어우씨, 좀 잘라줘요.